안녕. 우리는 하이와 친구들이야. 지금부터 우리와 함께 여행을 떠나보지 않을래? 먼저 하이마인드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iOS 앱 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어. 앱을 다운받은 후 어플에 접속하면 메인 화면에서 원하는 구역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. 먼저 나와 같이 A구역으로 떠나보자. 슝. 여기서는 다양한 심리척도 검사와 그림 검사를 자유롭게 진행할 수 있어. 그 다음 B구역에서는 피규어 친구들과 함께 감정 퀴즈를 풀 수 있지.
이번에는 C구역으로 가볼까? C구역은 내가 소개해줄게. C구역에서는 배경음악을 들으며 마음챙김을 연습해 볼 수 있어.
마지막으로 D구역이야. 여기는 내가 소개해줄게. 아주 재밌는 곳이라고.
요즘 하루 살아가는 게 힘들고 지쳤나요? 하이마인드와 함께 당신의 마음의 안부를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? 하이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.
언제 어디서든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.